밥! 밥! 밥 먹을 시간. 밥! 밥! 밥 먹을 시간. 밥 좀 주세요, 네. 밥 좀 주세요, 네. 밥 좀 주세요, 네. 밥 주세요. 배고파요. 어, 배고파요. 편식도 안 해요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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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게 먹어요. 쏙쏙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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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자, 아서 자, 아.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아준이 아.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아영이 아. 오이고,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밥, 밥, 밥 먹을 시간. 밥, 밥, 밥 먹을 시간. 밥 좀 주세요, 네. 밥 좀 주세요, 네. 밥, 밥, 밥 먹을 시간. 편식도 안 해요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편식도 안 해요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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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게 먹어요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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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게 먹어요. 냠냠 냠냠.